오늘은 이곳 꿀이 가득한 호수에서 수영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이런 정신나간 실험을 하는 이유는 조금 재밌는 실험을 보았습니다. 시럽과 물에서 수영 속도를 비교해보는 실험이었죠. 시럽이 끈적끈적하니 당연히 시럽에서 수영하기 힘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두 곳에서 수영 속도에 큰 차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끈적한 시럽에서도 물처럼 비슷하게 수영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재밌는 발견으로 레이몬드 골드스타인 팀은 이그 노벨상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시럽보다 훨씬 끈적끈적한 꿀에서 수영해도 같은 결과가 나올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정신나간 실험을 하는 것입니다. 자, 들어가자.
에? 내가? 으아, 이 미역국아! 고구마머리. 살려주시라요! 살려주시라요! 뭐라? 나 몸에 떠있음.
물과 달리 꿀에 빠진다면 몸이 한 번에 깊숙이 잠기거나 빠지진 않을 겁니다. 꿀은 밀도가 높습니다. 물보다 대략 일 점 오 배 정도 높죠. 밀도는 빽빽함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꿀은 물보다 굉장히 빽빽해서 몸이 잘 들어갈 수 없고 부력이 발생하여 몸이 뜨게 되는 것입니다.
맛은 있네. 근데 너무 끈적하잖아. 빨리 나가야겠어.
하지만 꿀에서는 물과 시럽과 달리 매우 수영하기 어려울 겁니다. 물과 시럽에서는 수영으로 나갈 수 있는 반면 꿀은 점성이 매우 높아서 수영하기 어렵습니다. 점성은 액체, 기체가 흐를 때 발생하는 내부 저항입니다. 점성을 측정할 수 있는 정도가 있는데 씨피에스입니다. 물의 점성은 일 씨피에스인 반면 천연꿀은 온도에 따라 다르지만 이천에서 만 씨피에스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즉, 꿀은 물보다 점성이 이천에서 만 배나 높은 것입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죠. 시럽도 꿀처럼 점성이 높을 텐데 왜 시럽에서는 수영이 가능하고 꿀에서는 수영이 힘든 것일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뉴턴 유체와 비뉴턴 유체, 그리고 전단박화 현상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시럽은 비뉴턴 유체입니다. 비뉴턴 유체란 물이나 공기 같은 뉴턴 유체와 달리 외부에서 힘이 가해지면 점도가 변하는 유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케첩 현상 아시나요? 케첩은 병에서 잘 나오지 않다가 병을 흔들거나 힘을 가하면 갑자기 물처럼 쏟아지게 됩니다. 이것은 전단박화 현상 때문입니다. 전단박화란 외부에서 힘을 가했을 때 유체의 끈적함이 줄어들어 더 쉽게 흐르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케첩 같은 비뉴턴 유체는 처음에 끈적끈적해서 흐르기 어려워 보이지만 힘을 가해 흔들거나 움직이면 그 끈적함이 감소해서 물처럼 부드럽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시럽도 전단박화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수영할 때 팔과 다리로 시럽에 힘을 가하면 시럽의 점도가 감소하여 끈적함이 줄어들고 마치 물에서 수영하는 것처럼 쉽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꿀도 비뉴턴 유체입니다. 하지만 꿀은 너무 끈적해서 시럽처럼 쉽게 흐르지 않습니다. 전단박화가 꿀에서도 일어나지만 꿀은 워낙 끈적이기 때문에 힘을 가해도 점도가 충분히 낮아지지 않습니다. 즉, 꿀에서는 여전히 강한 저항을 느끼게 되어 물이나 시럽처럼 수영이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꿀의 점성 때문에 이곳에서 오랫동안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피부가 벗겨져 나가고 빨갛게 부어오르게 됩니다. 이보다 더 큰 문제는 몸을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성 때문에 꿀에 빨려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으아, 진짜 봐라.
여기서 꿀에 관한 재밌는 것은 이 꿀들은 벌의 토사물입니다. 꿀벌은 꽃에서 수집한 꿀을 위에서 소화하고 벌집으로 돌아와 다시 토해서 꿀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 벌들이 이 과정을 반복해서 꿀을 농축시키죠. 그러니까 꿀을 다르게 정의하면 단맛 나는 토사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도 꿀은 자연적인 보습제 역할을 하며 여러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부에는 좋을 겁니다. 가만히 있다면 말이죠. 그렇다고 꿀에 오래 있는 건 좋지 않습니다. 꿀이 수분을 흡수하거든요. 흡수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전에 꿀의 다른 성분부터 설명하겠습니다. 꿀은 항균성이 있어서 쉽게 썩지 않는 성질이 있습니다. 세균이 꿀에 닿으면 파괴되어 버려 세균이 번식하지 못합니다. 환경만 갖춰진다면 절대 썩지 않는다고 단언할 수 있죠. 그래서 고대 방식에는 시체를 보존하기 위해 꿀에 담궈서 보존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체를 신선하게 오래 보존할 수 있습니다. 대신 문제가 있는데 꿀의 높은 당도 때문에 삼투압 현상이 발생합니다. 시체의 수분이 삼투압으로 꿀에 모두 빼앗겨 홀쭉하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흡사 미아라 만큼은 아니겠지만 유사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피부가 매우 건조해진다는 것입니다.
아, 아우, 빨리 꺼내라고.
꿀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자력으로는 힘들 겁니다. 대신 꿀은 밀도가 높기 때문에 넓은 나무 판자 등을 이용하면 쉽게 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으이씨, 너 때문에 꿀 너무 많이 먹었잖아. 도대체 이 꿀들을 어디서 가져온 거냐고.
여기 꿀이 가득한 호수의 크기가 대략 올림픽 수영장 규모인 것처럼 보입니다. 꿀벌 한 마리가 평생 동안 생성할 수 있는 꿀의 양은 영 점 사 그램이라고 합니다. 대략 손톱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그램 정도 하니까 꿀벌은 꿀을 손톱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양을 평생 동안 생성하는 것이죠. 이 정도 올림픽 수영장 규모 호수를 꿀로 가득 채운다면 약 팔십팔억 칠천오백만 마리의 꿀벌이 필요합니다. 대략 전 세계에는 이조에서 삼조 마리의 꿀벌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수영장을 가득 채우려면 전 세계 영 점 삼 퍼센트의 꿀벌이 필요할 겁니다. 오늘은 정신 나간 실험을 진행했지만 사실 이런 실험들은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구 내부에도 마찬가지고 외계 행성에도 이와 같은 환경들이 있을 겁니다. 토성의 위성, 타이탄만 보더라도 굉장히 독특한 환경 구조죠. 이런 유체 실험은 극악한 환경에서 버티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